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날씨가 계속해서 이렇게 흐리고 기온은 뚝 떨어져 가지고 겨울 날씨네요. 겨울 날씨. 정말로 이 자랑하던 캘리포니아 남쪽 지역 Southern 캘리포니아의 기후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후인데 아주 확 바꿔져 버려 가지고 지금 6월달 초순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시점에도 이렇게 날씨가 좋지가 않네요. 이와 같이로 정말 기후의 이 온난화 상태는 참 인간에게 커다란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이렇게 정말로 어렵게 만드네요. 이러니 뭐 각종 질병이 유행되고 다시 코로나 팬데믹이 지금 극성을 이룬다고 이 LA 보건국에서 요 주의 경계령을 내려놨습니다. 여러분 극히 사람 모이는데 조심하시고 그 감기 같은 증세가 나타나면은 즉시 병원에 가셔갖고 치료받기를 바랍니다. 예방조치로 늘 활동하셔서 면역력을 기르세요. 면역력은 태양 빛에 있습니다. 저와 같이 이렇게 밖에서 사는 사람들은 한숨 돌릴 수가 있는데 안에서만 있는 분들, 태양빛을 모르는 분들, 쏘일 수 있는 기회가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은요 많이 걱정됩니다. 여러분들 이와 같이로 자연에 꽃피고 이렇게 초목이 우거진 이런 곳에서 이렇게 숨쉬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면역력이 증가해 가지고 절대로 팬데믹에 휘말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면역력이 없으면은 혼자 있어도 세균은, 병균은 찾아드는 것이죠. 여러분 아주 유념하시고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넘겨야 되겠습니다. 이 기후를 보면 알아요. 세상이 평화로운가 아니면은 그렇지 못한가 하는 것을 이 기후를 보면 압니다. 기후가 이렇게 찡그리고 이러고 있으면요, 어디엔가 질병이 유행되고 사람들의 고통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증표지요. 그러나 햇빛이 쨍쨍 쪼이고 하늘과 땅이 맑고 깨끗하고 푸르면요, 질병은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와 같이로 꽃밭에 <laughs> 꽃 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러니 뭐 여기에서 어떤 뭐 질병이 뭐 저한테 침범하리라고 보겠습니까? 열심히 이렇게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것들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지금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산을 오르는데 비록 날씨는 꾸물어 가지만은 지금 꽃길입니다. 예, 양쪽에 길들이 이렇게 꽃으로 환하게 지금 비춰주고 있죠. 제가 오르고 내리는 길입니다. 오늘은 근 9마일을 지금 제가 산을 오르고 내리고 있습니다. 9마일 길을 걷는데 다리가 좀 짱짱합니다만은 뭐 이렇게 힘차게 걸어야만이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건강하기 위해서 이러는 거예요. 야, 양쪽에 이렇게 꽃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예, 여러분 산으로 오세요. 산에는 이와 같이 아름다운 절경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보세요. 뭐 푸른 나무에서부터 초록색 지닌 꽃과 함께 이렇게 좋은 아름다움을 사람들에게 선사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건강의 길, 바로 이게 생명의 길이에요. 생명의 길. 저는 늘 이 등산로를 생명의 길이라고 합니다. 나의 생명을 지켜주고 나의 생명을 연장해주고 나의 생명을 튼튼하게 해주시는 바로 이 생명의 길, 이것이 산길, 트레일이죠. 하이킹 코스, 이런 곳을 제가 날마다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8마일, 9마일 여기 걷고 있으니까 아마 근 2만 보 스텝이 이어지겠습니다. 이와 같이 열심히 걷는 이런 삶이 우리에게는 지속돼야 됩니다. 예, 어떤 분들은 지금 자전거를 타고 산을 오르고, 또 어떤 분은 큰 개를 몰고 이렇게 개의 끈을 반드시 매야 하는데 개의 끈을 매지도 않고 이렇게 위험하게 방류하고 이렇게 다니네요. 이거 정말 잘못된 것이죠. 잘못된 겁니다. 산길에 올라올 때는 반드시 이렇게 개는 묶어야 됩니다. 이거 법을 위반한 것인데 아무렇지도 않게끔 미안하단 말도 않고 쏘리도 않고 excuse me도 안 하고 그냥 뻐젓하게 걸어가네요. 저 아주 몰염치한 인간, 예, 저런 사람들 때문에 사고가 나지요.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꽃길을 걷고 있는데 저런 못된 사람들이 꽃길을 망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laughs> 그러나 뭐 아름다운 꽃길에서 저 사람한테 나무라고 욕할 수는 없고 제 마음을 온유하고 선하고 정말 기쁘고 즐거운 얼굴을 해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나날들이 이어지기를. 예, 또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보니까 이제 완전히 저 히말라야 갔다.
아, 그랬어요?
아이고,
<laughs> 그렇구나. 네, 오늘은 저기 포로렌치 그 공원이 있잖아요.
예.
예, 거기다 차 세우고 지금 저 밑에 주안의 교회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내려가.
일로 왔어요?
응, 여기 내려갔다가.
일로 와서 저 주안의 교회.
응, 주안의 교회. 그러고 이제 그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거기까지 가면 어, 그게 9마일이에요?
그러면 한 9마일 돼요, 9마일. 예.
그럼 그 걸음수가 어느 정도 되지?
한 2만 보.
어우, 어우, 이거 대단하네.
<laughs> 2만 보. 예, 2만 보 정도 됩니다.
요즘 괜찮아요?
예?
괜찮아? 몸에?
아, 나 전문가라 했잖아. <laughs> 다녀오세요.
예, 그러세요.
예, 이사장. 예. 아이고, 또 아시는 한국 분을 만났습니다. 저분도 미국 군인을 갔다 왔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니까 정신력은 아주 짱짱하겠죠. 예, 그래서 그 등산로에서 오고 가면서 자주 만났습니다. 예, <laughs> 오늘은 또 빈틈없이 지금 79살인가 그래요. 짱짱하는 걸음이죠. 나한테 물어보지 않습니까? 오늘 2만 보 9마일을 걸은다 하니까 괜찮냐고 묻네요. <laughs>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걱정해 주는 거리와 시간이죠. 네. 이거 훈련 안 하면 이거 절대 못 걷죠. 예. 이와 같이 훈련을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면 이런 것들은 까딱 없습니다. 저는 이제 몇 달 있으면 한 2달 있으면은 8월 달에 미국 미 대륙에서 제일 높은 산 14,508피트나 높은, 예, 저 위에 13,000 이상 가면요 고산증에 아주 희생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 높은 산 마운틴 위트니라고 산 이름입니다. 그 산을 8월 달에 오를 것입니다. 지금 이번에 가면은 16번째 그 산을 찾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기 위해서 지금 날마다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되는 거 아니죠. 많은 노력을 또 투자를 하고 건강에 투자를 하고 그렇게 훈련을 하면은 어떤 것도 할 수 있다는 거. 예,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자, 이와 같이 열심히 산을 걷는 오늘 하루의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